네, 제목 그대로 어쩌다 보니까 20만원에 유럽 여행을 가게 됐네요. 게다가 환승도 아니고 바로 직항입니다. 근데 지금 7월이니까 성수기인데 어떻게 이 가격이 나온 건지 진짜 미스테리하네요. 여기 TW403이라는 비행기인데 오늘 독일 프랑크푸르트로 갑니다. 9시 50분 비행기. 일단 유럽을 살면서 처음 가봐서 굉장히 설레는데 총 14시간이나 타야 됩니다. 비행기를 그렇게 오래 타는 건 처음이라 뭔가 설레면서도 현실적으로 많이 힘들 것 같지 않나요? 자, 과연 20만원대 유럽 비행기는 버틸만하고 잘만할까 궁금하네요. 그러면 같이 체험하러 가봅시다. 그 와중에 코끼리 귀엽네. 네, 늦지 않게 면세점에 잘 도착했습니다. 저는 이번에 티웨이 항공사를 타고 가는데 거기가 유럽 항공권이 유난히 저렴하더라고요. 지금은 뭐 시간이 지나서 가격이 올랐을 것 같긴 한데 와, 진짜 미친 가격이긴 합니다. 다행히 지연 없이 정상 운행. 와, 이것이 오늘의 20만원 유럽 비행기. 네. 이번엔 거의 맨 뒷자리를 먹었는데 이게 다 큰 이유가 있습니다. 비행기 자리는 242네요. 저는 풍경 보는 걸 좋아해서 창가 자리 골랐고요. 하, 제발 옆에 아무도 안 탔으면 좋겠네요. 일단 안에 당연히 스크린이 있고 충전할 수 있는 USB 구멍도 있네요. 그리고 자리마다 이렇게 옷걸이도 있고, 근데 보니까 모니터는 작동을 안 하네요. 고장났나? 그리고 여기 비행기 리뷰를 보니까 이 가운데 자리가 비성수기엔 비어있는 경우도 있어서 이 빈자리에 누워서 갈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일명 누코노미죠. 그리고 밑에도 충전 구멍이 또 있던데 이것도 아쉽지만 고장나서 안 되네요. 그래도 다행히 다리를 쭉 필 정도는 됩니다. 자리는 뭐 넓지도 않고 좁지도 않고 그냥 딱 적당했던 것 같아요. 그 와중에 피카츄랑 콜라보하고 있네요. 아, 근데 역시 방학 시즌이라 그런지 누코노미는 어림도 없었네요. 와, 드디어 독일로 출발! 아쉽게도 누코노미는 실패했지만 다행히 옆자리는 아무도 안 탔네요. 너무 좋습니다. 이게 비행기가 앞자리부터 인원이 차기 때문에 오히려 뒷자리를 먹는 게 좋다고 들어서 덕분에 꿀 빨고 갑니다. 근데 이제 14시간 동안 데이터를 못 쓰니까 유튜브 영상들을 꽤 많이 다운받았는데 야, 이 정도면은 절대 심심하진 않겠네요. 와, 디즈니랜드를 통째로 빌린다고 하는데 역시 4억 유튜버는 차원이 다르네요.
실례하겠습니다. 저희 오늘 비빔밥이랑 피자 스테이크 준비되어 있는데 어떤 거 드시겠습니까?
스테이크로 먹을게요.
스테이크 드리겠습니다. 뜨겁습니다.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종이컵도 피카츄네. 일단 밥은 없어서 좀 아쉬운데 대신에 야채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근데 생긴 거에 비해서 은근히 맛있더라고요. 감자 샐러드도 굉장히 먹을만 했고요. 밥이 없는 건 좀 많이 아쉬웠지만 그래도 맛있고 양이 적은 도시락이었습니다. 그래도 여기서 뭐 음식을 시킬 수 있더라고요. 떡볶이도 있고 컵라면도 있는데 와, 이거 가격이 <laughs> 음료수도 2배 정도의 가격이고 그나마 과자가 저렴한 것 같은데 술 종류도 꽤 다양한데요. 와, 피카츄 기념품도 팔고 있는데 이거는 진짜 너무 탐나는데요. 근데 현금이랑 신용카드로만 결제가 된다고 하네요. 안 쓸 줄 알고 한국 돈 안 들고 왔는데. 네, 2시간 정도 탑승을 하니까 이제 소등을 합니다. 근데 지금 창문을 열어서 좀 밝은 거지 딱 여기서 10분 정도 지나니까 이렇게 잠자는 분위기로 바뀌었습니다. 굉장히 어둡네요. 그러면 저도 이제 딱히 할 건 없으니까 유튜브 보다가 잠 좀 자겠습니다. 이제 기내식 시간이 되니까 다시 밝아졌습니다. 여기는 어딘지도 아예 감이 안 잡히네요. 와, 근데 비행기 조명이 너무 예쁜데 원래 이렇게 예뻤나 몰랐네.
두 번째 식사 소시지 에그브런치랑 소고기 죽 있는데 어떤 거 드시겠습니까?
이번엔 에그브런치를 골랐는데 여전히 양은 너무 적습니다. 게다가 이번이 마지막 기내식이라고 하는데 뭐 그래도 다행히 맛있긴 했습니다. 특히 소시지가 진짜 괜찮았는데 아, 역시 이걸로는 전혀 배부르지 않네요. 앞으로 7시간을 더 버텨야 되고요. 일단 제가 소등 시간대에 잠을 너무 잘 자버렸는데 어떤 좋은 방법으로 잤냐면 옆자리가 비어있다 보니까 뭐 이렇게 두 자리로 도코노미 해버렸죠. 진짜 은근히 잠 잘 오더라고요. 아, 그리고 당연히 안전벨트는 맸습니다. 뭐 어쨌든 딱히 할 건 없으니까 다시 누워서 자러 가보겠습니다. 일단 14시간 타서 몸이 힘든 건 없네요. 뭐 누워서 갔으니까. 근데 기내식을 두 번밖에 안 줘서 와, 이 배고픈 게 너무 힘들었어요. 타기 전에 과자라도 살걸. 아, 근데 영어를 안 쓴 지 좀 오래돼서 입국 심사 많이 긴장되는데요.
<laughs> 아니 뭐야, 그냥 질문 하나도 안 하고 여권 도장만 찍고 끝. 저는 뭐 수화물도 없으니까 도착하고 20분 만에 나왔네요. 아, 설렌다. 인생 첫 유럽 여행 잘 보내고 오겠습니다. 이제 열차 타고 바로 시내로 가볼 건데 AI 터미널 여길로 가면 된다고 하네요. 근데 여기 프랑크푸르트는 분데스리가 때문에 이름만 압니다. 그래서 다른 좋은 도시로 가볼 건데 쾰른이라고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시려나? 제가 독일와서 꼭 가보고 싶었던 장소가 거기에 두 개가 있거든요. 자, 전철역 도착했는데 되게 멀리 있네요. 공항에서 걸어서 10분? 근데 그 와중에 용산역 닮았네요.
Der Deutschen Bahn auf seinem Weg nach Dortmund. Wir haben den Frankfurter Flughafen nun mit einer Fahrplanabweichung von
이야, 열차 타는 곳이 굉장히 넓습니다. 열차가 계속 지연돼가지고 8시쯤에 도착했네요. 그리고 역 앞에 오늘의 목적지가 있습니다. 제가 이걸 보기 위해서 독일까지 멀리 왔죠. 와, 미쳤다 진짜. 이 성당은 세계에서 세 번째로 높은 성당이고 공사기간만 600년이 넘었다고 합니다. 이걸 인터넷에서 미리 보았는데도 가슴이 웅장해지는데요. 와, 지금 보시면 혼자만 그림체가 완전 다른데 뭔가 생긴 것만 보면은 악마의 성같이 생겼다. 그 와중에 바로 옆에 맥도날드가 있고 여기 땅값이 진짜 어마어마하겠는데요. 어쨌든 이 멋진 쾰른 성당이 독일에서 가고 싶었던 장소 중 한 가지였는데 직접 다녀오니까 퀘스트를 달성한 느낌이네요. 와, 근데 지금 거의 8시 반쯤 되는데 독일은 8시가 넘었는데 밤이 아니라 오히려 점심 같은 느낌인데요. 한국 시간으로 거의 새벽 4시여가지고 와, 피곤하다. 너무 피곤해가지고 호텔부터 먼저 가볼게요. 자, 이 동네에서 제일 저렴한 10만원 호텔입니다. 도미토리나 평점 낮은 이상한 데 빼면 여기가 제일 싸더라고요. 와, 이거 영상으로 안 찍었는데 이거 여느라 10분 정도 씨름했거든요. 근데 유튜브에 검색하니까 팁이 다 있더라고요. 자, 열쇠를 넣고 이렇게 뭐 두 번 돌려주고 탁 걸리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서 힘 줬다 팍 하고, 아이고 힘들다.
아, 뭐 그냥 조그만 호텔입니다. 제일 싼 방이라 뭐 어쩔 수가 없네요. 그래도 뭐 다행히 비누는 있고 TV는 나름 생각보단 꽤 좋아 보이는데 view는 그냥 정원view? 이 동네는 10시쯤 돼야 저녁이네요. 참 신기한 곳이네. 야, 밤에도 꽤 멋있구만. 와, 역 색깔이 무지개인데요? 지금 밤 10시인데도 사람들도 굉장히 많고 되게 보기가 좋습니다. 근데 이 성당은 멀리서 봐도 멋있지만 좀 가까이 봐야 디테일이 드러나거든요. 보시면 무슨 사람보다 큰 조각상들이 되게 많이 걸려있는데 공사가 오래 걸린 데는 다 이유가 있네요. 와, 어쨌든 엄청 신기합니다. 자러 가보겠습니다. Check out. 오케이, thank you.
You're welcome.
Hi. 와, 진짜 핵꿀잠 잤다. 뭐 거의 한 8시간? 9시간은 잔 것 같은데. 전 뭐 밤 8시에 잘 때도 있고 새벽 5시에 잘 때도 있어가지고 잠을 랜덤하게 자는 사람이라 뭐 시차 적응은 금방 됐네요. 와, 이 성당은 진짜 레전드다. 어떻게 봐도 봐도 멋있냐. 지금 성당을 보시면 되게 까맣잖아요. 저게 원래는 놀랍게도 흰색이었다고 하는데 2차 세계대전 폭격의 여파로 인해서 변했다고 합니다. 그것도 14번이나 당했다고 하죠. 야, 근데도 용케도 잘 살아남았네요. 기특한 녀석. 근데 어제 시간이 없어서 내부를 못 들어가 봤죠? 안에도 어떻게 생겼을까 진짜 궁금하네요.
Okay, this can take
가방 크면 못 들어가는 것 같고. 와, 내부도 진짜 엄청난데요? 스케일이 장난이 아니다. 근데 지금 사람 많은 거에 비해서 엄청 조용한 분위기라 말을 잘 못하겠더라고요. 기둥 하나하나가 엄청 길고 거대합니다. 옆에 그림도 너무 아름다웠고요. 근데 예배당 안에는 사람이 거의 없는데 저기는 돈 내고 입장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뭐 멀리서 보는 것만으로도 만족이라 안에는 굳이 안 가도 될 것 같더라고요. 진짜 지금껏 본 성당이랑은 차원이 다르네요. 어쨌든 이 어마어마한 스케일 잘 느끼다 갑니다. 와, 근데 유럽 거리 진짜 예쁘다. 이게 역시 유럽이다. 이제 밥 좀 먹으러 가볼 건데 찾아보니까 독일에서 유명한 음식이 소세지랑 슈바인 학센이라는 무슨 맛있는 고기가 있던데 좀 평점 좋은 식당을 찾았거든요. 바로 가볼게요. 네, 여기입니다. 레전드 맛집.
저는 더우니까 안에 가서 먹을게요. 이야, 식당이 상당히 멋진데요. 자리는 뭐 아무데나 앉으면 되고. Schweinehaxen one please.
Schweineachsel?
Schweinehaxen.
Ja.
맥주를 시키지도 않는데 좋네요. 이건 쾰른에서 나오는 전통 맥주라는데 쓴맛이 거의 없고 깔끔합니다. 근데 저는 맥주 맛은 다 거기서 거기라 생각해가지고 딱히 엄청 특별한 맛은 아닙니다. <laughs> Thank you very much.
You're welcome.
Korea. <laughs> 야, 드디어 슈바인학센이 왔습니다. 비주얼이 진짜 끝내주네요. 뭔가 만화에서 많이 보던 고기 같다. 일단 목마르니까 또 맥주 한 잔 마셔주고. 근데 이거 처음 먹어봐서 어떻게 먹어야 할지 모르겠어가지고 그냥 통째로 들어서 먹었습니다. 이게 감자랑 같이 나오는데 와, 맛이 장난 아니다. 그리고 슈바인학센이 독일식 족발이라고 하는데 한국이랑 차이점은 겉이 바삭바삭하더라고요. 이게 되게 바삭하고 짭조름해가지고 맥주가 안 들어갈 수가 없겠는데. 아, 밥까지 추가했는데 4유로? 4유로면 6,400원인데. 뭐 어때? 즐겨. 겉은 완전 튀김이고 속은 족발이다 보니까 촉촉하고. 건배. 그리고 여기 식당의 특이한 점이 맥주를 다 마시면은 다시 리필해주는 건데, 이렇게 맥주잔을 컵받침에 올려놓으면은 안 받겠다는 뜻이고, 잔을 다시 책상에 올려놓으면은 오케이, thank you.
You're welcome.
역시 맥주의 나라다운 신기한 시스템이었습니다. 와, 진짜 배불렀다. 근데 이거는 제 이빨이 약해서 그런가 안 뜯기더라고요.
Rice and four beer. Yeah?
42.
And 30 cents. Okay, thank you.
오케이, very very delicious.
Have a nice day. Take care of yourself. Bye.
Okay, thank you very much. 와, 진짜 너무 맛있었다. 평점이 높은 데는 다 이유가 있네요. 근데 42유로라고 하니까 적어 보이는 거지. 한국 돈으로 67,000원이네요. 아니 그래도 뭐 이게 어디요? 독일을 20만원에 하는데 완전 개이득 받지. 이게 조각상처럼 보이는데 사람입니다, 사람. 네, 이제 쾰른을 떠나고 다음 목적지로 가볼 겁니다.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납시다. 남은 여행도 같이 즐겨봅시다.